현미밥은 몸에 좋다. 과일은 비타민이다. 네, 맞습니다. 하지만 누구에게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. 당신이 매일 아침 드시는 그 건강한 밥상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혈관을 난도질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우리 몸속에는 혈당 스파이크라는 시한폭탄이 숨겨져 있습니다. 음식을 먹자마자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치솟았다가 급락하는 이 현상이 반복될 때 우리의 혈관 내벽은 염증으로 가득 차고 인슐린 저항성은 무너집니다. 이것이 바로 암, 치매, 뇌졸중으로 가는 고속도로입니다. 당신이 나이 들어서 기력이 없나 보다라고 넘겼던 그 피로감, 그것은 사실 당신의 췌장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마지막 신호였습니다. 하버드 의대의 역노화 권위자들은 이제 노화를 치료 가능한 질병이라고 부릅니다. 그들이 수천 번의 임상시험을 통해 찾아낸 장수의 핵심은 단 하나. 그것은 바로 혈당의 안정화입니다. 부자들은 절대 운에 건강을 맡기지 않습니다. 그들은 자신의 몸을 철저히 데이터로 경영합니다. 왜 누구는 80세에도 테니스를 치며 젊음을 누리고 누구는 60세부터 병원 신세를 지게 될까요? 운일까요? 유전일까요? 아닙니다. 자신의 몸이 어떤 음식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알고 있느냐의 차이입니다. 내 몸의 수치를 모른 채 먹는 보약은 오히려 독약이 되어 당신의 생명을 갉아먹고 있을 뿐입니다. 여기 한 명의 지혜로운 시니어가 있습니다. 올해 70을 맞이한 박 선생님은 식사를 마칠 때마다 습관적으로 자신의 팔 위의 수치를 확인합니다. 단순히 혈당을 재는 것이 아닙니다. 박 선생님은 자신의 몸이 내뱉는 정직한 언어를 읽고 있는 것입니다. 그는 더 이상 미디어에서 떠드는 이게 몸에 좋다, 저게 명약이다라는 천편일률적인 정보를 믿지 않습니다. 남들에게는 보약인 인삼이 나에게는 독이 될 수 있고, 남들은 피하는 음식이 내 몸에는 의외로 안전할 수 있다는 것을 박 선생님은 눈으로 직접 확인한 수치로만 판단하기 때문입니다. 그는 매일 자신의 몸을 실험실 삼아 기록합니다. 오늘은 짜장면을 먹었더니 수치가 이만큼 튀는구나. 다음엔 양파를 더 섞어봐야겠다. 혹은 밥을 먹고 20분을 걸으니 그래프가 이렇게 안정되는구나. 그는 TV 속 의사의 말이 아니라 내 몸이 내뱉는 데이터를 믿습니다. 이것이 바로 박 선생님 같은 상위 0.1%들이 활력을 유지하는 비결, 즉 자기경영의 실체입니다. 건강은 운이 아니라 경영입니다. 누군가는 미디어의 근거 없는 소문에 휘둘려 비싼 영양제에 수백만 원을 낭비할 때 박 선생님 같은 분들은 단 한 줄의 그래프에 집중하며 자신의 노후 자금을 지켜냅니다. 내가 무엇을 먹어야 안전한지 모른 채 살아가는 것은 브레이크가 고장난 차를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. 이제는 당신도 추측이 아닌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. 박 선생님이 매일 아침 그래프를 보며 하루를 설계하듯 당신의 품격에 맞는 정밀한 생존 시스템을 구축하십시오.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. 내 몸의 수치를 아는 것, 그것이 당신의 존엄성을 지키는 마지막 방패입니다. 박 선생님처럼 지혜로운 여정의 시작을 이루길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.